저는 Pastor Cook입니다. Today we have the lecture 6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동사의 이해, 오늘은 오형식인데 오형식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리고 오형식은 제가 전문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 영어책에 오형식을 깔끔하게 완벽한 정리한 책이 없습니다. 그거는 여러분이 찾아보면 아십니다. 제가 오형식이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오형식에 대해서 완벽하게 정리했으니까 이 책에 나온, 앞에 나온 기초개념 오형식의 공식을 완벽하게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지금 한국 영어는요, 패턴화 시킨 영어들이 유행합니다. 그러니까 쉬운 문장이죠. grammar를 공부하지 않고 쉬운 문장을 끝없이 만들어서 그것을 암기시키고 훈련시키는 게 유행인데 사실 그거 죽을 때까지 해도 다 못 외웁니다. 왜냐면 이 경우의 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제가 최근에 어떤 신문 뉴스를 봤는데 구글의 번역기를 만든 사람들이 한국어를 영어로 번역기를 만드는 것은 불가능할 수도 있다라고 얘기했어요. 왜냐면 그만큼 경우의 수가 많다는 겁니다. 이렇게 몇 문장을 암기해서 단순하게 가기에는 우리가 그냥 우리의 의견이죠. 어떤 미국 가고 외국 나가서 물건을 사고 뭐 간단한 거 사고 하기에는 사실 충분합니다. 패턴화 시킨 게. 그러나 그들이 쓴 문장을 보고 어려운 문장, 특히 영어 성경을 보더라도 오형식을 모르면 NIV 성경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만든 오형식 공식을 완벽히 암기하는데 하루아침에 암기가 되지 않습니다. 그거를 이렇게 손이나 이렇게 필기노트, 아니, 핸드폰에 찍어놓고 화장실 갈 때, 친구 만날 때, 기차에 있을 때, 비행기 탈 때 그것을 계속해서 애인이 늦게 올 때, 남편이 와이프가 괴롭힐 때 계속해서 암기해서 입에서 줄줄 나올 때 암기하면 반드시 암기가 됩니다. 지금 제가 설명을 하지만 저는 이 오형식 공식을 완벽히 머릿속에 넣었기 때문에 해석도 잘하고 영작도 잘하고 잘 들을 수가 있습니다. 아셨죠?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You can do it. You can do it. 오케이? 자, 갑니다. 1번. I will help both of you speak and will teach you what to do. 갑니다. 나는 도와줄 것이다. 오형식이네요. Both 이게 목적어죠. 그래서 오형식에서는요, 목적어의 해석을 을을로 하면은 안 됩니다. 우리 배웠지만 이것이 의미상의 주어이기 때문에 해석을 은는이가로 해야 돼요. 은는이가. 그래서 다시 합니다. 해석 은는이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나는 도와줄 것이다. 둘 다. 누구든 both of you. 너희 둘이, 이게 주어입니다. 그러니까 너희 둘이 말하도록. 그래서 help는 목적보어에 뭐가 오냐가 영원한 시험 문제죠. Help는 여기에 동사 원형도 올 수 있고 to부정사도 올 수 있죠. 저는 이것을 완벽하게 암기했기 때문에 이렇게 자신 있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도 암기하면 되겠죠. 말하도록. 그렇죠? 그리고 위에 계속 오형식이네. 아니요. 가르쳐 주도록. 이거 사형식이네. 어떻게 알았어요? 목적어잖아요. 간접 목적어. 너희에게, 너희에게 무엇을, 그것을, 그것을 to do, 아니 무엇이죠. 의문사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자, 이거 우리 지금 나오겠지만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는 이렇게 돼서 명사가 됩니다. 명사가 돼서 주어 목적어 보어 하나 더 전치사의 목적어가 됩니다. 그래서 what to do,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그래서 이것이 직접 목적어, 이것이 간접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다시 합니다. 나는 도와줄 것이다. 둘 다, 너희들 둘 다가 말하도록, 그리고 가르쳐 줄 것이다. 여기 앞에 주어 I가 생략이 된 거예요. 이게 눈에 보여야 됩니다. 가르쳐 주도록 너희에게 무엇을 할지를. 아시겠죠? 그 다음에 2번 갑니다. You trample on the poor and force him to give you grain. 갑니다. 너희는 trample, trample는 짓밟다, 짓밟다. 뭘 짓밟아요? The poor, 가난한 사람들을. 그리고 force죠, force. 이게 오형식이죠. 어떻게 하세요? 이 오형식 어떻게 하냐면 동사 다음에 목적어 나오고 목적 보어 나오는 거 보고 하는 거예요. 그들이 give 주도록, 주도록. 그래서 이게 목적어고 목적격 보어인데 오형식의 목적어는 의미상의 주어는 해석을 은는이가로 하는 게 너무너무 중요하다. 그래서 그들이 주도록 너희에게 곡식을. 아시겠죠? 자, 3번 갑니다. He was glad and encouraged them to all to remain true the Lord with all their hearts. 갑니다. 그들은 기뻤습니다. 주어 동사입니다. 그리고 encourage 오형식이죠. 자, 장려했습니다. 장려했습니다. 용기를 주었습니다. 오형식이에요. 그들이, 근데 all이 나왔죠. 그들 모두가 오형식이죠. 의미상의 주어 여기 해서 은는이가요. To remain. 그래서 그러니까 지각동사, 사역동사를 뺀 나머지 대부분은 목적격 보어에 to부정사가 오는 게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남아있도록 진리로, 진리로 또는 진실되게, 에게, 누구에게? 주님에게. 뭘 가지고? 이런 마음 가지고 모든 그들의 마음이가 진심이죠. With all their heart는 이게 진심으로요. All your heart, all their hearts. 모든 것이죠. 모든 너의 마음.
그래서 우리가 진심으로 할 때 with all your heart, all their heart, all my heart. 오겠죠? 그래서 이런 표현 익히는 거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4번 갑니다. You will make them turn their backs when you aim at them with a drawn bow. 이런 문장도 수준인 거예요. 여러분이 사실은 특히 유튜브를 보고 저를 공격하는 사람들은 이런 문장을 보고 자신이 먼저 독해가 되나 반성을 먼저 해보고, 두 번째 이런 문장을 내가 마음껏 사용할 수 있는지를 먼저 보고 그리고 나서 이 강의를 공격하는 것이 정의롭지 않겠습니까? 논리적이요. 무조건 공격하지 마시고 제발. 제가 답변을 하고 이제 귀찮을 정도예요. 제가 이제 강의하면 왜 그렇게 문법 설명을 하느냐, 왜 그렇게 하느냐 있는데 그런 사람들 시간 돼서 제발 한번 왔으면 좋겠어요. 와서 영어 실력이 얼만큼 되는지 한번 저랑 같이 얘기했으면 좋겠어요. You will, 당신은 만들 것이다. make가 이렇게 목적어를 취하고 이렇게 동사 원형이 오고 그러면 이거는 사역동사 오형식이 돼요. 그래서 이거를 암기를 해야 돼요. 이렇게. 그리고 이런 문장을 여러분들이 쓰려면 이렇게 만드는 것을 알고 있어야 쓰는 거지. 씨, 어떻게 알고 써 이거. 그러니까 이게 왜 공부 이거 암기를 해야 하는데 왜 암기를 안 하고 딴 짓을 시키냐고 반론을 가하는 자들 너무 싫어요. I hate you. 자, 너희는 시킬 것이다. 여기는요, 사역동사 make도 되고요, let도 되고요. 그 다음에 let, make, 뭐 have도 사역동사 있죠? 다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거 쓰는 거예요. 그냥 그 중에 하나를 시킬 것이다. 그들이 turn, 돌리도록 그들의 등을. 언제죠? 그때. 해석이 언제가 아니야. when은 이렇게 접속사로 쓰면 그때 해석을. 그리고 동사 부분에 한 번 더해주면 해석이 기가 막히게 딱 맞아요. 그래서 그때 그들이 aim, aim은 타겟을 정하되 지적할 때, 지적할 때, 가리킬 때 그들을 또는 어떤 화살이나 칼이 검이 향하다. 그때 너희가 향할 때 그들을 가지고 뭘 가지요? Drawn이야, drawn. Drawn. 이게 draw의 과거형이죠. Draw, draw. 그래서 drawn은 당겨진 활을 가지고 활을, 활, 활. 아시겠죠? 활을 가지고. 그래서 이게 오형식이 되겠습니다. 동사 원형이 원형이면 이 목적어가 사람일 때는 100% 동사 원형이 옵니다. 100% 아니에요. 99%예요. 이게 수동이 없어요. 수동은 어떤 행동을 받을 때죠. 아시겠죠?
자, 그 다음 문장 갑니다. 자, 동사의 이해. 오늘 계속해서 오형식. 자, 두 번째 강의입니다. 두 번째 판입니다. Then let my enemy pursue and overtake me, let them trample on my life to the ground and make me sleep in the dust. 갑니다. Then 그리고 나서, 그러고 나면 let 시켜라, 하게 하라. 이것이 아까 막 사용해서 make, have 써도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하게 하라. 나의 적들이 pursue. 원래 pursue는 어떤 추구하는데 사람이 추격하다, 따라가대요. 추격하도록. 그리고 두 번째, 첫 번째 이것이 목적어고 목적격 보죠. 이것이 첫 번째 목적격 보어. 그리고 이것이 두 번째 목적격 보어. 이 구조를 알아야 돼요. 자, let my enemy pursue and overtake. 그리고 overtake 따라잡도록 나를. 그리고 시켜라 그들이 trample 밟도록 나의 삶을. 아까는 trample on 나와서 명사를 취하더니 이제는 이게 타동사가 돼서 곧바로 목적을 취합니다. 그러니까 영어 이래서 어렵다는 건데 모든 동사는 자동사, 그러니까 목적을 바로 취하면 타동사, 전치사를 가지고 목적어를 취하면 자동사예요. 이런 거 여러분이 이제 선생님이 어렵다 그러면 넘어가고 그냥 목적을 취할 수 있다는 거예요. 대부분이 그러니까 원하는 대로 하세요. 여러분 그냥 취하다 보면 나중에 성경을 많이 보다 보면 알게 됩니다. 하게 하십시오. 하게 하라. 그들이 trample 짓밟도록 나의 삶을 어디까지? To the ground 땅까지, 땅까지, 바닥까지. 그리고 하게 하라. 내가 잠들도록, 잠들도록. 어디에? In the dust 먼지 속에, 흙 속에. 다 돼요. 흙도 돼요. 우리가 태초 하나님 우리를 흙으로 만들었을 때 dust가 나와요. 그러니까 아주 내용이 지금 사실 힘들죠. 이게 되게 아주 너무 너무너무 지금 힘든 상황에서 얘기합니다. 여러분이 우리가 지금 계속 dialogue 하고 있는데 해석을 앞부터 하는 거에 대해서 익숙을 해야 됩니다. 제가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천하의 어떤 말도 뒤부터 말해주는 말이 없습니다. 무조건 해석은 모든 언어는 앞부터 이야기되고 앞부터 쓰고 듣고 하는데 왜 우리는 영어를 뒤부터 하는 거를 지금도 배울까요? 나는 그것이 궁금합니다. This is a mystery. 이것이 미스테리예요. 나는. 미치겠어요. 미국 사람 이거를 얘기할 때 뒤부터 얘기하나요? 앞부터 이야기하면 왜 들을 땐 앞부터 듣는데 왜 해석부터 뒤부터 해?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이거 범죄 행위입니다. 그래서 영어를 가르친 사람들은요, 무조건 앞부터 해석하는 훈련을 시키세요. 처음에는 어색하니까 뒤부터 온다고요. 그 어색함이 여러분 이런 거 뒤부터 해석 어떻게 할 거야? 이런 거 뒤부터. 어? 이런 거 뒤부터 어떻게 해석할 거야? 이거 범죄 행위입니다. 영어 가르치는 분들은 앞부터 하세요. 앞부터. 응? 앞부터 듣고 말하고 쓰는 거 아니에요.
두 번째, 다시 얘기합니다. 쿡쌤이 말하는 영어는 저는요, 이거 독해뿐만 아니라 이런 문제는 우습게 영작할 수 있고 저한테 영어를 배운 사람은 이거 진짜 어려운 게 아니고 우스운 영어예요. 그냥 쓰면 돼. 이렇게 공식 딱 알고 그냥. 아우, 주여. 자, 6번 갑니다. Let us not become weary in doing good, for at the proper time we will reap a harvest if we do not give up. 갑니다. 자, 계속 사역동사 하게 하라. 우리가 이제 부정어 나오죠? 일단은 이걸 부정하는 거예요. 여기로 가는 게 아니라 바로 동사 부정. 자, 하게 하라. 우리가 되지 않도록 weary. weary는 지치다요. 지치다. 지겨워하다. 지치다. 지치지 않도록 뭐뭐에서 전치사는 걸 잡아. in doing 하는 있어서 하는데 선함을 선한 일을 아셨죠? Doing good. For 왜냐하면 for 다음에 이렇게 주동사 나오면 해석을 because가 돼요. because. 왜냐하면 proper time 적절한 시기에 적절한 때에 하나님께서 인정하는 시기라는 얘기죠. We will reap, 우리는 거둘 것이다. 뭐를? harvest 추수를 할 것이다 얘기죠. 만약에 we do not give 우리가 포기하지 않는다면. 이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성경 구절입니다. 저 영어 성경 읽기도 어려움이 많습니다. 사람들이 관심도 없고 처음에 출판사도 관심이 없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이제 성서원에서 처음으로 제가 자비량이 아닌 성서원이 처음으로 제 책을 냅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때가 되니까 거두십니다. 이 책을 통해서 수많은 출판사들이 저에게 덤빌 줄을 믿습니다. 왜? At the proper time, we will reap. 우리는 거둘 것이야. Harvest, 추수를. 오케이? 믿습니다. Believe it with all my heart, my Lord. 7. As a prisoner for the Lord, then I urge you to live a life worthy of the calling you have received. 갑니다. As a prisoner, 뭐뭐로서죠. As 다음에 이렇게 명사가 나오면 해석이 두 가지야. 뭐뭐로서 아니면 뭐뭐처럼인데 요걸 이제 여러분이 정하는 거야. 평생을 배우지 말고 딱 두 개를 있으면 아 이러면 그 뭐뭐로서 더 맞죠? 로서, prisoner, 자, 뭐 어느 직역을 하면 감옥에 갇힌 자로서 이런 얘기죠. 응? 또는 죄인으로서 쉽게 말하면 뭘 위한 죄인이죠? For the Lord, 주님을 위한. 이런 전치사 표현이 있어요. 죄인인데 for the Lord, 주님을. 그죠? 그리고 나서 그러면 I urge you, 나는 촉구한다. 그래서 오형식이 돼요. 이게 목적어가 되고 이게 목적보어예요. 그래서 제가 얘기했죠. 사역동사, 지각동사를 제외한 나머지는 다 목적어 거의 to부정사가 와요.
나는 촉구합니다. 너희가 살도록 a life. 어떤 삶이죠? 이렇게 원래는요, 이렇게 worthy가 이렇게 앞에서 꾸며야 되는데 이렇게 수식이 길 때는 영어에서 뒤에서 꾸미니까 다시 한번요. 어떤 게 꾸미신 명사가 있죠? 혼자 꾸밀 때는 여기 앞에서 꾸며요. 앞에서. 근데 이렇게 하나, 둘, 셋. 하나, 두 개 이상이 나오면 뒤에서 이렇게 뒤로 몰아붙이는 거예요. 당근이죠. 만약에 여러분들을 요만큼 이제 수식하는 이만큼은 여기다 넣어버리면 life가 뭐가 되겠어요? 생각을 해봐요. 여러분, 이거는 한국 사람을 괴롭히는 게 아니라 뒤로 모으는 게 당연한데 우리는 뒤로 모아도 어려워요. 이게 웃기는 거죠. 다시 한번 나는 촉구합니다. 너희가 살기를 삶이 어떤 삶이죠? 가치 있는 삶이야. 가치 있는 뭐 the calling, 그 부르심이죠. 부르심, 부르심이죠. 어떤 부르심? 명사 다음에 갑자기 주어 동사가 나오면 여기에 관계대명사 that이 100% 빠지는 어떤 부르심이죠? 너희가 받은. 근데 현재 받았더니 아니에요. 현재 완료 시제. 그러니까 그거 중요합니다. 과거서부터 현재까지 오고, 그러니까 계속해서 뭔가 부르심을 받는 거예요. 왜 여기다가 과거를 쓰지 않겠어요? 해. 그러니까 영어 성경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제가 이제 바이블 허브라는 책을 제가 좀 내고 있는데 헬라어와 히브리어를 바로바로 검색할 수 있는 책인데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계속 부르신다는 얘기죠. 부르십니다. 부르십니다. 끝까지 불러요. 언제까지? 하나님께서 온전히 데려갈 때까지 끊임없이 여러분들 부르십니다. 아들아 돌아와라. 딸아 돌아와라. 술 좀 그만 먹어라. 음란하지 마라. 그럼 그 소리에 반응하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갑니다. 이제 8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go to the bridge ahead of you and at once you will find a donkey tied there with her colt by her. Go 가란 말이야. To 어디로? The village 그 마을로 ahead 앞서서 너희 또는 뭐 앞에 있는 이런 말이죠. 상관없어요. 다시 한번 가라 to 로 그 마을로 앞에 있는 너희. 그러면 at once 너는 즉시 즉시 at once 즉시 you 너는 find 발견할 것이다. A donkey 당나귀 한 마리. 그러면 이게 오형식이 돼요. 목적어 아니 이게 목적어가 되고 목적 보어인데 보세요. 근데 donkey가 있는데 묶여지냐 묶여. 원래는 이게 지각동사이기 때문에 동사 원형 tie가 올 것 같은데 보세요. 보시죠. 당나귀인데 당나귀가 묶은 거예요. 묶여 있는. 그래서 PP 수동태가 맞는 거예요. 이거 조금만 이해하면 되는 거예요. 어렵지 않습니다. 아니, 당나귀가 묶는 거예요? 묶여 있는 거예요? 묶여 있는 거. 그러니까 PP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묶여 있는 거기에 함께 함께. Her은요, 이때 donkey를 받는 거예요. 그 당나귀의 새끼 당나귀야. 새끼와 colt 새끼예요. By her. 이때 by her도 당나귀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것 때문에 계속 이런 게 진짜 번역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한국 그렇지만 이해하죠. 이때 her은 donkey를 계속 받고 있다는 거. 자, 9번 갑니다. Now I want you to know, brothers and sisters, that what had happened to me had actually served to advance the gospel. 다시 얘기합니다. 이런 문장 독해가 진짜로 어렵습니다. 짧은 문장. 이 독해를 자유자재로 해야 NIV 성경을 마음껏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구절은 뒤부터 해석이 절대 불가합니다. 그리고 이런 문장을 영작을 우리도 충분히 할 수가 있습니다. 절대 어렵지가 않습니다. 다시 한번 강의를 듣고 이 문장을 몇 번 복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Now. 이제 나는 원한다. 오형식이죠. 너희가 알도록 형제들 그리고 자매들이요. 그러면 이때 대신 왜 나왔냐면 이게 know예요. know. 이 know의 목적어예요. 뭐냐면 그럼 이제 대신 나오면 주어 동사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이만큼이 주어고 얘가 동사예요. 그래서 자, 그것이죠. 이게 다 관계대명사예요. 이거 조만간에 배웁니다. 그래서 모든 관계대명사는 그것이요. 해석이 무슨이 되면 또는 어떤이 되면 의문사고 그것이 되면 관계대명사. 그래서 그것입니다. 그것 has happened 발생해왔던 나에게 이것이. 그러면 우리가 배웠죠. 반드시 주어 인식이야. 주어 인식. 그러면 사물이면은 이것은, 그 다음에 사람이면 이 사람, 이 사람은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그것 발생했던 나에게 그것이 실제로 served는 원래 봉사하다요. 음식을 제공하다, 봉사하다, 감당, 일을 해야 일을 감당하도록. 뭐 하는데? advance. advance는 뭐뭐를 진보시키는데, 나아가게 하는데, 퍼지게 하는데. 그래서 spread야, spread.
퍼지게 하는데 뭐를? The gospel, 복음을. 그래서 왜 어렵냐면요. 이 that이 no의 목적어라는 거. 두 번째, 다시 that의 주어 동사인데 주어가 여기까지가 주어라는 거. 그래서 주어 다음은 반드시 주어 인식, 이것, 사람 이것은 사람 이거, 사람 이 사람을 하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마지막 문장 조금 어렵습니다. 복습을 많이 하시면 충분히 되겠습니다. NIV 해석을 열심히 하신 사람들은 토익과 토플 900을 넘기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열심히 공부하시고 자부심을 가지고 열심히 따라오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강의에서 만나겠습니다.